여기는 여수다방.
수다방.
네, 여수다방 시즌 투 팔 회 방송.
하루에
네. <laughs> 대단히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은데, 네.
옷이 약간 바뀐 것 같아요.
그죠?
계절이 변했네요.
계절이 바뀌었어요.
계절이 바뀌었어.
지난주부터 사실 조금 불안한 상황이 여러 번 연출이 됐는데 구월 십이일께 한반도 최고 강진이죠. 오 점 팔?
오 점 팔 아니야?
네, 규모의 강진이 발생이 돼서 한반도 전체가 휘청거렸는데, 저는 사실 제가 지금 현재 기상청을 출입하고 있어서 당시 상황이 굉장히 긴급해가지고 진동을 느낄 겨를이 없었나 봐요.
나도 못 느꼈어.
네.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맨 처음에 잘 모르고 넘어갔는데 속보 뜨는 거 보고 같이 일하시던 분이 어! 어! 이러는 거. 근데 그때부터
네.
음,
느껴지는 게 몸이 이렇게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아, 맞아, 맞아.
네. 저희 부모님도 경북 이제 뭐 처에서 그 살고 계시는데 크게 흔들림은 없었지만 그래도 전등이 심하게 흔들리는 걸 목격을 하셔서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제가 그걸 보고 있으니까 저도 갑자기 가슴이 쿵쾅거리면서, 그런 와중에 저는 긴급 브리핑 현장으로 가야 되고 멘붕이 오더라고요.
음, 무섭지. 그치.
지금 전 국민이 바로 이 지진 때문에 불안감에 잠을 못 이룰, 특히 경주 지역은 더하겠죠. 생업이 불가할 정도로 하루하루 이제 고통스럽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 저희 여수다방은 이 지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어요.
구월 십일 일곱 시 사십사 분경에 전진 오 점 일, 규모 오 점 일의 지진이 발생이 되고 여덟 시 삼십이 분께 이제 오 점 팔의 본진이 발생이 됐고요. 구월 십구일에 사 점 오의 여진이 또 발생이 되면서 또 경주 시민들이 매우 불안감에 떨었었죠. 발생 시점에서 이십일일까지 사백십이 번가량의 여진이 발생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칠 년간 한반도에서 발생한 지진 횟수를 넘어서는 수치라고 합니다.
아, 근데 맨 처음에 지진이 그렇게 크게 일어났을 때 기상청에서 발표하기를 더 이상의 여진, 큰 규모의 여진은 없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렇게 두 차례나 큰 규모의 또 진동이 있고 하니까 참 어디를 믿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냥 그런 예측을 한 것 자체가 잘못이 아닌가. <laughs> 지진은 사실 잘 모르거든요.
아, 차라리 그냥 뭐 아직
네.
음, 아, 모르겠다.
모르니 만반의 대비를 해야 한다라고 했으면은
아, 그렇게 얘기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이제 몇몇 전문가들은 앞으로 뭐 몇 주일간 혹은 몇 달간의 이런 여진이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하거든요.
음, 아,
이십일일 박근혜 대통령이 그 경주의 황남동에 가서 그 지진 피해 현장을 직접 방문을 하고 특별 재난지역 선포.
음,
그러나 경주 지역이 워낙 각종 문화재가 즐비한 곳이라서 사실상 너무 마음이 아프고, 이번 지진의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제 양산단층이라는 건데, 양산단층 아시나요?
이번 사고 때문에 들어보게 되었죠.
네.
사실은 거기에 단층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이렇게 땅 깊숙이가 끊어져 있는 그런 곳이죠.
네. 네.
그런 곳에선 지진이 이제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러니까 영덕, 포항 그리고 이제 부산까지 이어지는 이백 킬로미터 가량의 단층대를 말하는데 우리 지구과학 시간에 배웠던 거를 이제 다시 회상해 보면 네, 정단층이 있고 역단층이 있고 그리고 이번 그 경주 지진은 이제 주향 이동단층이라고 해서 단층면을 따라서 단층하고 평행한 방향으로 수평 이동하는 거거든요.
음. 기억이 안 납니다. 너무 오래돼서. 음. 음, 요렇게.
네네. 그게 이제 이번 지진의 원인이었다고 밝혀졌는데요.
음.
이쪽에만 이런 양산 단층을 비롯해서 여러 단층들이 옆에 옹기종기 여덟 개가 네, 모여 있거든요.
나란히 또 있어요.
그래서 사실 기상청에서 발표한 데이터에 의하면 이 영남권에서만 십 년간 무려 육십이 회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하는데 그게 이 양산 단층을 비롯해서 이런 지진대의 영향이 있었다라고 네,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음. 음. 또 데이터가 하나 더 있는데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에 우리나라 지진의 칠십 퍼센트가 이 부울경 지역에서 다 발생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어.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진짜 지진 안전지대라는 거는 사실 칠십 년대부터 아니었던 거죠.
음.
네, 사실 이번 지진 발생 이후에 여러 일들을 하나둘씩 회상을 해보면 답답한 구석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아, 그럼요.
아, 진짜 속 터져가지고.
일단 저희가 지금 하나씩 까발리면서 조금 조목조목 짚어보려고 하는데 우선 지진이 발생되고 다들 지진을 인지하기 시작한 시점이 이제 카카오톡이라는 메신저가 안 되면서 이게 뭔 일, 네, 뭔 일 난 거 아닌가, 정말 큰일이다라는 거를 인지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불안처라고 불리우는 국민안전처.
불통이 됐다고.
홈페이지가 다운이 됐죠.
네, 그래서 지진, 네, 지진이 났다라는 것조차도 늦게 알리면서
터져버렸죠. 빵.
그러니까 그 문자 알림이 너무나도 화가 났던 게 여름.
저는 안 왔어요.
저도 안 왔습니다.
못 받으셨죠?
여기 받은 사람 있나요?
아, 저는 사실 출입을 하기 때문에 그 문자를 받았기 때문에 인지를 했고.
출입 기자한테 보낼 정신이 있으면서 지금 어.
아, 이거 저, 이거 진짜 잘못된 거야. 아니, 근데 지난 여름에 하루에도
아. 어.
네네.
몇 번씩 폭염
폭염이라고.
네.
그래서 저희
네.
났거든요.
부서에 하나 일화가 있어요. 각자의 핸드폰이 윙 하고 울리니까 매, 저희 부서 막내가 헉, 전쟁 났나?
네. 네.
이랬어. 그랬더니 제가 뭐라고 그랬는지 아세요?
네. 네.
야, 우리나라 전쟁 난다고 이렇게 알려주는 나라가 아니야. 그러면서.
씁쓸하네요.
아, 예, 예.
전쟁 났다고 알려주는 나라가 아니다.
그랬더니 지진이 났더니 안 알려주더라고.
야,
그래서 내가 제가 그거를 알아봤었어요.
네.
선배 역시
그래서 대체 왜 이렇게 늦은, 늦나?
기자의 초기.
왜 늦지? 그래서 알아봤더니 지진이 발생하면 기상청에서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네.
음,
기상청에서 뿌리는 게 아니라 안전처에서 뿌리니까 안전처로 넘어가요.
음,
네.
일단 시간이 렉이 걸리죠. 여기 걸리고
음,
네.
가서 안전처는 그러면 통신사에 연락을 하되 반경 뭐 몇 킬로미터, 예를 들어 뭐 백
네.
음,
킬로미터는 뭐 이렇게 정해놓는데요. 근데 그 안에 있는 통신망에만 뿌릴 수 있도록 일단
음,
네.
그 정보를 가, 그 망들을 가르고 거기서도 또 진도나 그 진도나 그 규모에 따라서
음, 어,
네.
그 내용을 보낼지 말지를 결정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런 작업을 수작업으로 대부분 제가 수작업을 한다고 들었는데 근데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제 시간이 첫 번째 때 십사 분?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뭐 십오 분 이랬었잖아요.
다 끝난 때죠, 그때는.
다 끝난 이후에 뭐 다칠 사람 다 다친 다음에 이제 온 거였는데
왜 저는 그 단계를 하나 더 만들었는지 솔직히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게 사실 기상청이
맞아.
네.
뿌리나 안전처가 뿌리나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빠른 게 중요한 거지 누가 주는
네.
어디가 있는지도 몰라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그 상황에서는.
이번에 그런 분노가 많았어요.
네.
차 타고 갈 때는 사실 정보 듣는 게 티비보다는
라디오죠.
네.
음.
라디오인데, 그 우리 비상 배낭에 꼭 있어야 될 물건 중에 하나도 바로 라디오거든요.
라디오예요, 맞아.
근데 그때 아, 흥겨운 음악을 <laughs> 틀고 있어서 진짜 너무 화가 났다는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
한마디 말이라도 좀 해줄 것이지.
음.
네. 트위터를 보니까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경주서 지진을 났는데 경주 피해 규모가 아닌 왜 서울은 서울 중심으로 보도를 하느냐. 또 경주에서 지진 났으면 경주에 집중해라.
음.
서울에서 뭔가 대단히 되게 폭발적인 지진이 일어나야 보도를 열심히 할 거냐. 지금 경주는 되게 처참하다.
음.
그러니까요.
음.
뭐 이런 울분들이 에스엔에스에 많.
네. 또 기자로서 굉장히 좀 반성을 많이 했던 게 제가 이런 지진이라든지 이런 국가적 재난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체계적으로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네. 네.
전 기자들에게 좀 교육을 시켜주면 좋지 않을까.
일회성으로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지 않도록 이렇게 체득할 수 있도록 여러 차례 교육을 진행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근데 저희도 이제 내진 설계에 대해서 조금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게 실제로 국민안전처가 조사를 했는데 뭐 공공건축은 뭐 그래도 어느 정도 규정이 있기 때문에 내진 설계를 갖춘 곳이 많은데 민간 건축물 같은 경우는 내진율이 일본은 팔십 퍼센트가량인데 저희는 그 절반도 못 미치는 삼십 퍼센트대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너무. 근데 이게 진짜 우리가 아무런 대비도 안 하고 준비도 안 하고 누가 알려주지도 않고 이러다 보니까는 요새 보니까 자기들이 좀 내 목숨을 <laughs> 챙겨야겠다 이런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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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 세월호도 그렇고 굵직굵직한 여러 가지 인재들을 겪으면서 그러니까 불신이 많이 생겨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몫을 해야 할 정부 기관들이 이게 뭔가 믿음이 없다 보니까 아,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돼라고 그 하는데 사실 씁쓸한 현상이죠.
음. 맞아.
네.
근데 지진이 일어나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뭔가를 가지고 밖으로.
저는 이거를 머리로 하면 되나요?
아니, 전혀 이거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깨지면 더 다칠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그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뭐 쿠션이라든지.
<laughs> 쿠션이나 매트리스 같은 거.
네. 책, 책은 안.
소금은 도움 안 될 것 같아요. 문을 일단 열어놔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철문이 이렇게 비틀리면 아예 문을 못 여는 경우가
네.
그러니까 철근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긋나서 문이 안 열린대요.
있어서 다쳐서 죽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그래서 문을
네.
미리 열어놔야 된다고.
먼저 열, 열고 화재 위험을 막기 위해서 이제 가스레인지를 끄고 뭐 밸브 잠그고
밸브나 뭐, 네.
그러니까 요새 이런 대피 방법에 대해서 되게 온라인상에서 얘기가 많은데
그렇다고 들었어요.
네.
의견이 좀 분분해요. 왜냐면 예를 들어 이제 그런 게 많이 발달한 일본의 경우에는 진동이 일어나면 일단은 짧은 시간 그때 움직이려 하지 말고 테이블 밑이나 이런 데로 가정에선 들어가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라고 그랬다가 예전 고베 지진 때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우리나라는 일본, 그러니까 내진 설계가 잘 된 일본의 건축물과는 달리
네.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다고 보니까.
무거운 무거운 콘크리트라든지 이런 게 많으니까 빨리 나오는 게 상책이다라고 그쵸
네. 네. 그냥 공터나 넓은 데로 나오는 게 가장
주변에 뭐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없는
네네.
음.
곳으로 나와야 되지 않나.
좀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대피 방법, 매뉴얼 이런 게 좀 나와서 알았으면 좋겠,
네.
그러니까요.
좋겠다는 생각을.
그래서 그 불안감 때문인지 몰라도 요새 뭐 이렇게 생존 키트를 파는 곳들도 꽤
네네네.
음, 저 봤어요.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이 키트 하나에 뭐 여러 가지 물이니 손전등 이런 게 들어있는데 한 사만 원 정도 해가지고
네.
집에 서바이벌 키트 같은 걸 되게 많이 사놔요.
네. 네.
저 이번에 그,
하나씩 하나씩 야금야금 모으는 <laughs> 스타일인데 칠십이 시간은 생존할
물,
네.
수 있어야 되는 그 가방을 꾸려놓는데
네.
음,
거기에는 이제 뭐 물과 뭐 추위나 이런 거에 해결할 수 있는 여분의 담요, 바로 섭취할 수 있는 예를 들어 하다못해 무슨 단백질 바 같은
네네. 네네.
햇반, 햇반,
거라든가 초콜릿 바, 영, 열량이 좀 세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음,
초콜릿바라든지, 네. 네네.
레토르트.
네.
그런 것들 위주로 좀.
준비가 나와서 말인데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그 재난 대비 침대라고 해서
음,
오, 침대가 있어요.
흔들리면은 갑자기 침대 매트리스가 꺼지면서 이제 벙커가 되고 그 안에 각종 음식과 뭐 네, 물들이 있고 그
대박.
어,
벙커, 그러니까 침, 침대 매트리스는 갑자기 이제 뚜껑으로 변하면서
얼마나 살 수 있어요? 어, 이거 사고 싶다.
어,
네, 그, 그 안에서 이제 같이 있는 거죠. 실제로 그 현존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사고 싶다.
오,
돈 모아서 사겠어요.
네.
사실 저는 영화 터널을 보면서 아, 차에 항상 물과 먹을 걸 놔둬야겠구나.
오, 저도 물이랑
손전등. 근데 저도 사실 잘 때 뭔가 옷을 언제든 뛰쳐나갈 수 있을 정도로 <laughs> 착장을 하고 자는, 그러니까 뭔가 불안함이 저도 좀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우리 할머니가 이런 말씀하셨어. 제가 예전에 전쟁이 무섭다.
네.
그럼 피난 가야 되지.
네.
얼마나 힘들지 않겠냐 그랬더니 우리 할머니가 저를 이렇게 위로하시면서 윤선아 걱정하지 마.
네.
요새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다 끝나.
다 죽어.
이러, <laughs> 이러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네, 고통 없이 저 세상으로 가는 건 이번 지진은 정말 다행이고 하늘이 준 마지막 기회다. 저는 이렇게 사실 풀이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의 강도였으면 저희같이 이렇게 아무런 준비가 없는 상황이었다면 엄청난 인명 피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었을 텐데 다행히도 정말 천만 다행이게 아직 제가 알기로는 사망자는 없고 부상을 입은 분들이 좀 있다고는 드렸는데요.
사실 언론이 제일 먼저 빨리 국민들에게 알려줄 의무가 있긴 하지만 그 전달하는 시스템 자체가 아직은 조금 좀 정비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진이 정말 더 심각해지기 전에 적어도 본인의 안위를 챙길 수 있는 상황으로 갈 수
네.
음.
있게끔 그래도 예.
네. 저희가 너무 투자를 안 한 거죠, 사실.
투자도 안 하고 사실 그런 경험이 없어서 예,
네. 필요성을 못 느꼈죠. 네.
음.
그냥 대비를 못한 것 같아요.
일본에 지진 났어 뭐 어떡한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게 진짜 내일이다.
그쵸.
이런 식의 좀 접근 방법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
지구는 둥글잖아요.
<laughs> 네.
<laughs> 연결이 돼 있으니까. 저는 개인들도 이제 아, 남의 일이 아니구나, 내 일이구나라는 거를 생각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아주 아주 몇 년 전에 서울에서 처음으로 지진이란 걸 느낀 적이 있어요.
네. 네.
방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이렇게 꿀렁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지진인가? <laughs> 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음, 그렇구나 하면서 이제 컴퓨터를 계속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네.
근데 지금도 만약에 경주만큼 막 이렇게 흔들리는 게 아니면은 솔직히 그냥 집안에 앉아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평소에 저도 이번 기회 삼아서 그런 배낭을 꾸리고 생존 배낭을 꾸리고
네. 아까 그 이수민 기자가 했던 것처럼.
수민 선배의 자문을 받아서 지금 준비를 좀 해볼
<laughs> 네. 네.
네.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음.
그러니까 스스로 꾸리면서 한번 시뮬레이션을 가동시켜 보는 거죠.
네, 그것도 괜찮은
네.
네.
생각인 것 같아요.
또 어떻게 탈출을 하는지 이런 걸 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가까운 공터는 어디 있는지, 거기까지 가는 길은 어떻게 가야 할지 이런 것들.
네. 네. 그 사실 국가라는 거는 국민을 보호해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야 하는데 이번 일도 그렇고 일련의 일들을 살펴보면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반면 교사 삼아서 두 발을 내딛고 튼튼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조직과 체계 시스템을 갖춘 나라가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요하다.
전 국민이 국민안전처의 홈페이지를 즐겨 찾게 할 수 있도록 제발 시스템의 개선에 <laughs> 힘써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수다방 팔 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수다방.
수다방.
The sunburned hand.